안녕하세요, 강성훈입니다. 오늘은 뚝도시장이라는 곳에 나왔어요. 뚝도시장 들어보셨나요? 저는 오늘 처음 나왔는데 여기가 예전에는 남대문보다 훨씬 규모가 컸었대요. 근데 지금은 찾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시장을 좀 알리고자 오늘은 맛집을 다섯 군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안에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은 맛집들이 꽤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다섯 군데 맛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갈 식당은요, 이 시장 안에서 유명한 집인데 분점을 세 군데나 내셨대요. 워낙 유명해져서 코다리찜 가게인데 얼마나 맛있길래 시장 내에서 분점을 세 개나 내셨지? 코다리찜. 코다리찜 좋아하세요? 저 상당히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코다리찜 한번 먹어봅시다. 안녕하세요. 아, 매운맛 조절도 가능하구나. 사장님, 저희는 중간 매운맛으로 해주세요. 갓김치, 콩나물, 소세지, 진미채, 미역. 음, 맛있다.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그렇게 맵진 않아요. 정말 딱 맛있게 매운 정도? 감사합니다. 음. 낮에 밥으로도 괜찮은데 저녁에 술 한잔 곁들이면서 먹기에 또 금상첨화인 것 같아요. 음, 저는 반찬에 얘가 나오면 또 그렇게 반갑더라고요, 소세지. 일단 뭐 코다리 부드럽고요, 양념 좋고요, 냄새 안 나요. 무가, 무가 또 제대로죠. 음. 거의 일 인분에 한 마리씩을 넣어주시는 것 같은데, 매운맛의 정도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안 매운맛, 덜 매운맛, 중간 매운맛, 완전 매운맛이 있거든요. 제 입맛에는 막 되게 매운 건 아닌데 그래도 매콤해요. 완전 매운맛은 불닭볶음면보다 맵다고 하시네요. 음. 사장님, 저희 밥 볶아주세요. 무가 진짜 기가 막히네요. 감사합니다.
아, 어, 잘 먹었다. 여기는 고등학교 동창이나 친구랑 딱 와가지고 식사 함께 하면서 소주 한 잔 딱 기울이기 좋은, 격식 차릴 필요 없이 편하게 식사와 술을 할 수 있는 곳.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제가 코다리찜에 밥 볶아 먹은 건 이번 처음이거든요. 너무 맛있네요. 아, 잘 먹었네요. 자, 두 번째로 갈 집은 육회집입니다. 육회집. 육회 좋아하세요? 저 육회 진짜 좋아하는데 육회가 또 소주 안주로 기가 막히죠. 어떤 곳인지 같이 가보시죠. 식당 이름은 유쾌한 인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요 육회하고 육사시미 세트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많이 파세요. 네.
수고하세요.
여기 뚝도시장의 또 묘미가요, 두고 포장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 육회를 좀 포장을 했고요. 이번에는 소주 안주로 빠질 수 없는 회를 뜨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뚝도수산. 안녕하세요. 참돔 중짜리로 주문을 했고요. 가격은 사만 팔천 원이고 이것도 포장을 해서 공용 장소에 가서 먹을까 합니다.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자, 회 딱 참돔 딱 떴어요. 자, 이번에는 장어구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뭐 그냥 술 마시기 딱 좋은 장소네. 술집이네. 여기서 드셔도 되고, 저희는 이제 다른 식당에서 포장해온 음식이 많아서 공용 장소. 근데 거기서 오늘 포장해온 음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가 공유 공간이라는 곳인데요. 이렇게 음식을 포장해서 여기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는 술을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여기 또 청춘 소주라고 있대요. 그래서 청춘 소주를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저희 청춘 소주 하나 주세요. 뭔가 술만 시켜서 뭐 좀 죄송한 <laughs> 느낌도 있는데 원래 이렇게 이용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야, 예쁘다. 무학소주구나. 야, 이거 뭘 먼저 먹어야 되냐. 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음, 참돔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식감도 좋고 달짝지근하니 감칠맛이 엄청 도네. 아, 음. 무학소주 처음 먹어보는데 달달하고 약간 목 넘김이 거칠긴 한데 매력 있습니다. 저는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자, 육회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우둔살이에요, 우둔살. 한우고요.
음. 음. 아, 두 개 있으면 뭐 소주 한 박스도 먹겠다. 분량이 제대로 나네. 음. 아, 잘 먹었다. 여기서 음식을 드시고 나면 몸만 가시면 됩니다. 아, 술 드신 건 계산을 하시고요. 여기서 다 치워주시니까 너무 편리한데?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어서 더 술이 술술술술 넘어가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슈가맨이라는 맥주집을 갈 건데요. 여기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입가심으로 또 맥주 좋잖아요. 성수대 맥주 슈가맨. 느낌 있다. 아, 사장님이 슈가맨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아니요, 전 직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기 맥주집의 장점은요, 다른 점포에 있는 메뉴들을 여기서 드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뚝도시장 상생 메뉴라고 해서 순대도 드실 수 있고, 저희 아까 먹었던 유쾌한 인생의 육회도 드실 수 있고, 뭐 낙지, 산미식당, 시골집, 활어시장 이렇게 주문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수제 맥주랑 곁들여서. 사장님, 여기 추천해 주실 만한 맥주 하나만 골라주세요.
어, 그러면 저는 파운더스 포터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파운더스 포터.
네, 옛날에 짐꾼들을 포터라고 불렀거든요. 그 짐꾼들이 마시던 맥주를 포터라고 해요. 지금 그냥 맥아가 조금 타가지고 품질이 안 좋았던 거를 그때 당시엔 품질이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일부러 태워서 조금 카라멜이나 아니면은 커피 이런 부재료들로 향을 더 내는 맥주라서.
멋있어 보였어 지금. 어, 네, 파운더스 포터 한 잔 부탁드릴게요.
네.
트러플 오일 감자튀김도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재밌다. 이게 우리가 기존에 알던 흑맥주들은 되게 크리미하면서 부드럽다고 하면 얘는 청량감이 있으면서 충분히 달콤하고 입안에서 즐거움을 주는 맛이네요. 아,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여기는 또 올 때마다 맥주를 바꾸신다고 해요. 그래서 맨날 똑같은 맥주가 아니라 드리프트 맥주인데도 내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음, 맛있다. 또 이 집의 매력 중에 하나가 자기가 원하는 맥주를 포장해 나갈 수가 있어요. 맥주 포장 처음 드셨죠? 우리 기껏해야 뭐 치킨 시키면서 피티병에 포장을 하는데 여기는 캔으로 담아주십니다. 또 포장하신 캔은 삼 일 이내로 드시는 게 제일 좋답니다. 다섯 군데 맛집도 가보고 어, 이렇게 뚝도시장 체험을 마쳤는데요. 저는 좋았어요. 이렇게 재래시장, 사실 뚝도시장이라는 이름도 처음 들어봤고 오기도 처음 와봤지만 어, 우리가 이용하지 않으면 사-, 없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은 주변에 있는 것들인데 사실 지키려면 그냥 가볍게 식사 한 끼 맥주 한 잔으로 지켜나가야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근처에 계시다면 뚝도시장에서 정겨운 벗과 술 한 잔, 식사 한 끼 하시는 거 어떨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맛있는 먹방으로 혹은 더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